병원이나 면허 대여 약국은 의료기관 또는 약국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가 의료기관 또는 약국을 개설 운영하는 형태로서 아주 중대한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행위에 해당됩니다. 어, 지금까지 적발된 그 천삼백여 개의 사무장 병원을 분석한 결과 일반 의료기관에 비해 과잉진료, 또 허위 부당 청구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한 의료 서비스의 질이 저하되고 의료기관의 안전시설이 미비되는 등의 많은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가 많았습니다. 또한 불법 개설기관으로 건강보험 청구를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허위로 건강보험 급여를 청구하여 건강보험 재정 누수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이미 환수 결정된 금액만 해도 삼조가 넘어서고 있습니다. 또 매년 환수 결정 금액도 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그에 비해서 징수율은 육 점 이 퍼센트밖에 지금 현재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런 이제 특사경 권한이나 수사권, 이런 뭐 예금 계좌 추적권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는 경찰에 의존해서 저희가 수사기관을 기대하다 보니까 보통 한 십일 개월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데요. 아무튼 특사경이 저희 공단에 제도가 도입이 된다면은 이러한 징수 권한이라든지 수사권의 확대로 인해서 뭐 조사기간도 한 삼 개월 정도로 단축을 할 수 있고 매년 한 이천억 원 정도의 보험재정 누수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이에, 어, 특사경 제도를 꼭 공단으로 도입을 해서 불법 개설 기관의 폐해로부터 우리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고 건강보험 재정 누수를 차단해서 필수 의료 급여 등의 확대를 꼭 반드시 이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오늘과 같은 토론회가 건강보험 정책의 큰 그림을 그려나가는데 아주 중요한 힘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공단 특사경 제도 도입과 관련된 우리 이해 당사자 및 또 학계, 또 소비자단체, 유관기관 등이 많은 토론과 제언을 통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어지기를 예, 기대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많은 관심과 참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